Are you ready for a whole new world of excitement and endless possibilities? Introducing MyRes Incorporated's 98XX computer, the perfect companion for kids and adults alike. Whether
오래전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았던 컴퓨터 98xx.
well-deserved playtime, the 98XX is here to make your digital journey extra.
오랜 시간이 흘러 더 이상 사람들이 사용하지 않는 이 컴퓨터 파일을 발견하게 된 당신, 바로 게임의 주인공입니다. 당신은 작동하는 몇몇 파일들을 우연히 발견하고 98xx를 다시 한번 실행해보기로 했죠. 98xx를 실행하자 바탕화면에는 여러가지 게임들과 프로그램들이 보였습니다. 당신은 일단 맨 위쪽에 있는 점핑 줄리안이란 게임을 실행해보기로 하고,
Hello there. My name is Julian and I am very happy you are playing with me. I love when people play with me. Use the arrow keys and spacebar to help me make my way up to the top. Have fun.
게임 속 캐릭터 줄리안은 당신에게 말을 걸더니 당신은 방향키와 스페이스바로 줄리안을 점프시키며 꼭대기에 있는 깃발로 향했습니다.
Yeah, I did it. Now on to the next level. This looks a bit tougher, but I should make it through.
계속해 진행해 나갈수록 스테이지는 점점 어려워졌지만 그래도 겨우겨우 당신은 마지막 스테이지에 도달하는 데 성공하고, 그러다 갑자기 오류 화면이 뜨면서 게임이 종료되고 컴퓨터가 재부팅되는데요. 게임을 하던 도중 종료되었기에 당신은 다시 점핑 줄리안을 실행시켜보기로 하지만, 그런데 갑자기 바탕화면에 줄리안이 나타나고
It seems that a problem has occurred. But do not worry, as I have fixed the game and made it even better.
줄리안은 게임을 고쳤다면서 갑자기 바탕화면 왼쪽으로 걸어가기 시작하는데,
I do have something to ask. Do you ever wonder if there's an afterlife? It's something I've really been thinking about. Well, anyway, let's play the game.
사후세계에 대해 생각해본 적이 있냐는 이상한 소리를 하길래 당신은 그저 게임을 재시작하고,
Finally, a brand new challenge. This should be fun.
스테이지에 가시공들이 나타나며 줄리안을 방해했고 게임이 좀 더 어려워져 있었는데요. 장애물을 뚫고 다시 마지막 깃발에 다가가 보았지만 컴퓨터는 다시 오류가 생기며 재부팅되기 시작했습니다. 당신은 다시 한번 점핑 줄리안을 실행해보지만, 하지만 이번엔 오류라고 표시되며 게임이 아예 실행되지 않았는데요. 혹시나 싶어 다른 프로그램도 클릭해보지만 작동하지 않고, 바로 그때 알 수 없는 붉은 그림자들이 나타났다 사라지며 바탕화면이 바뀌어 있었는데요. 그러다 붉은 배경 속에서 줄리안이 나타나는데
Do you ever wonder why death happens? Death comes unexpectedly. One moment you're fine, and then it all ends. So, illusion, you must die, you must die, you must die, you must die.
갑자기 당신이 죽어야 한다며 나타난 줄리안, 그리고 컴퓨터는 다시 오류를 일으키는데요. 놀란 당신이었지만 이 컴퓨터에는 뭔가 숨겨진 비밀이 더 있을 것이라 믿으며 다시 프로그램들을 하나하나 실행해보기로 했습니다. 줄리안 옆에 인터넷 검색 엔진 서퍼 프로그램을 실행하자 밥 카터라는 남자가 설립한 라지 회사에서 만든 컴퓨터 칩에 대한 기사를 읽게 되고, 다음 기사는 미레지 회사에서 만든 98xx 컴퓨터가 대성공해 미레지 회사가 세계 최고의 컴퓨터 회사로 거듭났다는 기사였죠. 마지막 기사는 존 멍크포드라는 제작자가 만든 점핑 줄리안 게임이 인터넷에서 엄청난 인기를 끌고 있다는 내용이었습니다. 프로그램을 빠져나온 당신은 옆에 있는 말하는 제랄드라는 프로그램을 실행해보기로 하고,
It's Talking Gerald.
말하는 제랄드는 제랄드에게 질문이나 말을 걸면 제랄드가 대답하는 프로그램이었는데요. 당신은 제랄드에게 몇 가지 질문을 해보기로 하고,
Hello there, friend. My name is Gerald. It's wonderful to meet you. I exist for your entertainment.
이상한 소리를 하는 제랄드. 이번엔 일부러 모진 질문을 골라보기로 하는데,
Hey, let's be positive around here. Listen, we don't have to go down this way. Let's just change the subject.
계속해 모진 질문을 고르다 너무 늦었다는 말을 해보자
Please don't do this to me. I mean no harm. It wasn't my fault. I don't know why I'm here. Why did I deserve this? Who am I? Why am I?
제랄드는 갑자기 소리를 지르더니 컴퓨터는 다시 오류를 일으키고, 컴퓨터가 다시 재시작되고 이번엔 당신은 사진 갤러리를 뒤져보기로 했습니다. 사진들을 훑어보던 도중 어떤 남자의 사진이 이상하게 바뀌었다. 곧 왼쪽 상단 위에 749라는 숫자를 발견하고 문서 폴더를 뒤져보자 3개의 문서를 발견할 수 있었는데요. 맨 처음 문서는 점핑 줄리안의 개발사에서 쓰여진 취업 공고였으며, 두 번째 문서는 점핑 줄리안이 너무나 중독적이라 아이들이 걱정된다며 게임 회사로 부모가 보낸 편지였습니다. 마지막 문서는 미레지 회사의 고객이 보낸 편지로 엔터키를 누르면 바탕화면의 파일들이 정렬되는 것이 너무나 도움이 되었다고 회사에 감사하다는 내용의 편지였는데요.
한편 당신은 위쪽에 숫자 3개를 입력할 수 있는 칸들을 발견하게 되고 아까 보았던 숫자 749를 입력해보는데 그러자 새로운 문서가 나타나고 트럭 기사가 음주운전을 해 파란색 차에 타고 있던 엄마와 딸과 부딪혀 결국 엄마와 딸이 사망하게 되었다는 교통사고에 관한 기사였죠. 이번에 당신은 볼파포라고 하는 게임을 실행시켜보기로 하고 게임은 공으로 모든 풍선들을 터트리면 되는 벽돌 깨기류 게임이었는데요. 그렇게 게임을 계속하다가 결국 게임 오버를 맞이한 당신. 그러나 게임이 다시 재실행되는데 갑자기 어떠한 어린아이의 얼굴이 나타나더니 다시 컴퓨터가 꺼졌다가 재실행되는데요. 다음으로 질문에 대답을 하는 설문조사 게임을 실행해보고 설문조사는 처음에는 게임을 너무 플레이하면 안 된다는 것에 대한 질문을 하는 것처럼 보였지만 곧 점점 질문들이 이상해져만 갔습니다. 그러다 점핑 줄리안만이 가득한 바탕화면이 나타나더니 완벽하지 않은 어떠한 웹사이트의 주소가 표시되었는데요. 다음은 그림판 프로그램을 실행해 마구잡이로 화면을 빼곡히 색칠하자 어떠한 퍼즐의 패턴이 나타나고 당신은 바로 그림판 프로그램 옆 퍼즐 패턴 프로그램을 실행해 방금 본 퍼즐의 패턴을 맞추자 어떠한 QR코드가 표시되었습니다. QR코드를 스캔하자 어떠한 유튜브 비디오가 재생되고
Greetings, Mr. Monkford.
Mr. Calder.
Now, what made you decide to work at Razi Incorporated?
The brilliance of a computer chip has always fascinated me. Even the human mind is something of a computer chip.
If I'm not mistaken, you were the developer for Jumping Julian, which gained a lot of attention a few months ago.
I mean, I did, but that was all in the past.
I see. Why don't we take five? We could discuss more a little bit later.
멍크포드라고 하는 점핑 줄리안의 개발자가 라지 컴퓨터 회사에 입사하려는 면접 영상이 재생되기 시작했는데요. 한편 당신은 다시 사진 갤러리로 돌아가 사진들을 둘러보던 도중 어떠한 검은 화면을 발견하고 밝기를 최대로 올리자 어떠한 숫자가 다시 나타났습니다. 이 숫자를 문서 프로그램에 다시 입력해보기로 하는데요.
그러자 네가 보여라는 문서가 나타나고 문서를 열자 당신의 이름이 적혀 있었습니다. 바로 그때 어떠한 웹사이트 주소가 표시되는데 아까 보았던 웹사이트 주소의 뒷부분으로 보였는데요. 이 웹사이트 주소를 입력해 들어가 보자 또 다른 유튜브 영상이 재생되었고
Is this thing recording? Okay, very good. And I'm adding this work log in regards of the new guy. What is he here for, and what does he do? Well, my name is Edward Phillips, and I've been part of Razzie Incorporated for about 5 years now. Working here has been pleasant all of these years. Everyone seems like they enjoy what they do. Well, except for this one. Recently, the company hired this new guy, and something seems off about him. He never smiles. I rarely see him on the job site, and when he passes by, he just ignores my friendly greetings. I'm not sure where Mr. Carter found this guy, but perhaps he's a little nervous about working in a new place. But I still don't understand what he's here for and what he's going to be doing. Either way, I'm not going to judge him.
에드워드 필립스라는 남자가 새로 들어온 신입사원이 무뚝뚝하며 무슨 일을 정확히 하는지 모르겠다는 작업일지를 남겨두었고 당신은 다시 문서들을 읽던 도중 알파벳이 숫자들로 대체되어 있는 것들을 발견하고 숫자 538을 입력하자 새로운 문서가 나타나는데 그린우드 공동묘지에서 어떤 누군가가 침입해 무덤들을 파헤쳤지만 용의자를 찾지 못했다는 내용의 기사가 나타나고 다시 사진 갤러리를 확인하자 남자는 3명, 주사위는 5개, 새가 8마리 있는 것을 확인한 당신은 이것을 다시 입력해보기로 했는데요. 게임 제작사 켈비스 게임즈에 볼파퍼에 관한 불만사항을 보낸 누군가의 편지였는데요. 자신의 아들이 볼파퍼를 1990점을 넘긴 뒤 게임을 종료하려 하자 갑자기 컴퓨터가 다운되고 먹통이 되었다는 내용이었습니다. 한편 당신은 다시 서퍼 브라우저로 들어가 기사들을 훑어보자 기사에도 알파벳 대신 숫자 1, 2, 3으로 대체된 것들을 클릭하자 딸깍하는 소리가 나는데요. 다음 기사에서는 숫자 456을 발견해 클릭하고 그 다음 기사에서는 숫자 789를 발견해 클릭하자 제이슨 스톰이라고 하는 라지 회사의 직원이 행방불명됐다는 내용의 기사가 나타나고 당신은 낯익은 이 남자의 얼굴을 전에 사진 갤러리에서 본 게 떠올랐는데요. 한편 이 기사에도 다시 숫자 1, 2, 3을 발견해 누르자 다음 기사가 나타났습니다. 점핑 줄리안이 게임 공개 직후 폭발적인 인기를 끌었으나 조작이 답답하고 난이도 조절의 실패로 인기를 잃어버렸다는 내용의 기사가 나오고 그리고 다음 기사는 라지 회사에 자살 사건이 일어났다는 기사로 점핑 줄리안을 플레이한 많은 사람들이 자살했다는 내용이었는데요. 그리고 자살 사건으로 인해 라지 회사가 결국 문을 닫았다는 기사가 나타나고 한편 그 후 어떠한 동영상 파일이 다운되어 동영상을 재생하자 QR코드가 다시 나타나 스캔해보자 어떠한 숫자들이 나열되고 이것을 해독하자 다음과 같은 문장이 나타났는데요. 나는 어둠 속을 헤매지만 빛 속에서는 헤매지 않는다. 난 그들의 머리에 닿아 그들의 분노를 빨아먹는다. 넌 날 찾고 싶어하지. 난 그걸 안다. 이런 곳들을 찾아다니며 열심히 찾아보아라. 라는 알 수 없는 문장이 나타나고 링크들로 향하자 잭슨 게임 스튜디오에서 만든 인디게임들의 웹사이트 링크였고 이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는 아직 알 수 없었습니다. 다음으로 당신은 탱크 블래스트라는 게임을 실행하고 이 게임은 탱크를 향해 다가오는 미사일들을 격추시키며 버텨나가는 게임이었는데요. 2500점을 돌파하자 어떠한 QR코드가 나타나 다시 스캔하자 유튜브 비디오가 재생되는데요. 영상은 라지 회사의 건물을 비추더니 곧 얼굴이 가려진 한 가족의 모습을 비추며 재생이 멈추었습니다. 이번엔 타이프라이터라는 프로그램을 실행하고 아무렇게나 마크를 치자 곧 얼마 안 있어 다시 코드들이 나타나는데요. 이 코드들을 해독하자 어떠한 링크가 나타나고 다시 또 다른 유튜브 비디오가 재생되었죠.
Finally have some time to myself. Finally. First of all, let me introduce myself. My name is Jenny Patterson, and I am an employee at Kelly's Games. I'm recording this work log, video log, whatever, to express my feelings about working here. Now, most would say working in the gaming industry is a dream come true for gamers like myself. But no, it just isn't. Since I started working here, the founder of Kelly's Games makes us just clean up the place or do the shipment. We don't even work on the stupid games. I've seen the games Kelly's has pushed out, and they all are a bunch of mediocre garbage, if you ask me. Absolute zero originality. I want to do more for this company because that's what I signed up for. But there is no communication from the higher up. Everything seems so top secret for some reason, and we never know why. I plan on quitting soon if things don't change. But all I can do right now is just hope for the best. This is Jenny, logging off.
평범한 게임 회사로 보였던 켈비스 게임즈와 컴퓨터 칩을 개발하던 라집 회사에는 무슨 일이 있었던 것일까요? 수많은 비밀들이 숨겨져 있는 게임 98xx. 이 게임은 업데이트가 계속되며 숨겨져 있는 요소들이 계속 발굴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일단 제가 발견한 단서들로 다음을 추측할 수 있었는데요. 점핑 줄리안과 볼 파파동의 게임을 개발한 켈비스 게임즈의 창업주 존 멍크포드. 그는 인간의 뇌와 같은 굉장한 컴퓨터 칩을 개발한 라집 회사에 관심을 보이게 되고 회사 입사해 곧 거대한 계획을 세우기 시작했죠. 바로 라집 회사의 컴퓨터 칩을 사용해 사람의 영혼을 자신이 만든 프로그램들에 집어넣는다는 계획이었습니다. 다른 사람들이 말을 걸어도 자신의 일에만 몰두하던 존 멍크포드는 결국 회사 사람들을 이용해 하나둘씩 프로그램에 집어넣기 시작하고 라집 회사 직원 제이슨 스톰을 점핑 줄리안에 가두며 점핑 줄리안을 플레이하다 자살한 많은 사람들 또한 그렇게 희생양이 되었고 직원 제니 피터슨 또한 프로그램에 집어넣어진 것으로 추정되며 라집 회사의 사장 카터 또한 프로그램 어딘가에 갇혀있는 것으로 추측되는데요. 숨겨진 요소와 해독해야 할 것들이 너무 많은 게임이라 제가 찾을 수 있는 요소가 일단은 여기까지였기에 제가 놓친 많은 요소가 있다면 댓글을 달아주세요. 지금까지 여러분의 손과 발 대타맨이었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